안녕하세요. 오디오갤러리 미니입니다. 요즘은 영화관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넷플릭스와 각종 OTT 서비스들이 많아 다양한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영상가전에 힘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몰입감 넘치는 콘텐츠를 즐길 좋은 TV를 구매하기 위해 브랜드, 사이즈, 화질, 패널, 디자인 등 이것저것 많이 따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많은 걸 따지고 따졌지만 가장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듣는 즐거움입니다. 요즘 TV는 점점 베젤이 얇아져 TV 내장 스피커가 차지하는 부분이 좁아지다 보니 입체적인 사운드를 듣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생생하게 즐기려고 큰 화면, 좋은 화질의 TV를 구매했는데 평면적인 사운드로 듣는다면 생생한 현장감과 몰입감을 느끼기 어렵겠죠? 그래서 부족한 출력과 밋밋한 사운드를 보강할 사운드바가 필요한데요. 이것저것 따져보시면 네임오디오 뮤조 시리즈가 왜 대체 불가 프리미엄 사운드바라고 불리는지, 왜 새로운 뮤조 시리즈가 꾸준히 출시되고 사랑받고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뮤조가 출시되기 이전 기존의 사운드바들은 중저가의 가성비 제품들이 주를 이뤘는데요. 프리미엄 올인원 오디오 뮤조가 출시되면서 사운드바의 품격을 끌어올리는 기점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뮤조 시리즈는 작년 한 해 수천 대의 판매고를 올릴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뮤조 이외의 가성비 사운드바 제품들은 좋은 음질보다는 편의성과 입체적인 사운드를 내는 데에 초점을 두고 만들어졌습니다. 이와 달리 뮤조는 고음질 오디오용으로 만들어져 좋은 음질 구현에 집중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TV 내장 스피커에서는 듣지 못했던 작고 디테일한 소리를 잡아내고 선명하고 또렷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그래서 음악과 목소리를 정확하고 명료하게 전달해 영화를 볼 때 깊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뮤조는 3way 구조로 우퍼와 트위터, 미드레인지가 각각 2개씩 있어 스테레오 스피커를 하나에 담았습니다. 입체적인 표현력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물론 각각의 유닛에 75W 앰프를 매칭하여 총 450W라는 강력한 출력을 자랑해 넓은 거실의 사운드를 채우기에 충분합니다. 보통 TV 사운드 출력이 20W에서 높아도 100W 미만인 것에 비교하면 압도적인 출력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정밀하면서도 풍부한 사운드로 우리 집을 영화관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보통 고출력을 내는 제품들은 발열이 발생하기 마련인데 뮤조는 네임오디오의 최상위 앰프 모델인 스테이트먼트 방열판의 DNA를 물려받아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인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네임오디오가 하루아침에 좋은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건 아닌데요. 네임오디오는 48년의 오랜 역사를 자랑하며 영국 여왕상 3회 수상, 영국 시장 점유율 1위, 프랑스 대표 스피커 브랜드 포칼과의 합병을 통한 R&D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네임은 원래 하이엔드 앰프를 제작하는 회사인데요. 3억 원 이상을 호가하는 초 하이엔드 앰프 스테이트먼트를 만들어낼 정도로 고도의 기술력을 가졌습니다. 이 초 하이엔드 앰프 스테이트먼트의 DNA를 뮤조 시리즈에 담아냈습니다. 네임오디오가 라이프스타일 제품에도 하이엔드 사운드를 낼 수 있도록 집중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사운드바로 사용했을 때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도록 뮤조2의 룸 보정 기능을 채택했다는 점입니다. 스피커가 위치에 따라 소리가 달라진다는 점을 고려해 어떤 위치에 두어도 최적의 사운드 환경을 만들어주는 기능인데요. 네임 전용 앱 내에서 벽과 뮤조와의 거리에 따라 옵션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벽 근처로 선택하여 룸 보정을 적용하면 벽 앞에 두어도 좋은 소리를 낼 수 있겠죠? TV 사운드와 뮤조 시리즈 사운드가 얼마나 큰 차이가 있을지 한번 들어볼까요?
안 보는데? 아유, 왜 이렇게 풀이 많어? 어디가 풀밭이고 어디가 안 보는데? 아유, 왜 이렇게 풀이 많어? 어디가 풀밭이고 어디가 풀밭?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좋은 화질의 TV를 두고 영화관에 가는 이유도 결국엔 사운드가 주는 생생한 현장감과 몰입감을 느끼기 위해서인데요. 그만큼 사운드가 주는 감동이 크답니다. 최근에는 사운드뿐만 아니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뮤조 우드 에디션이 출시되어 선택의 폭이 넓어졌어요. 우리 집 분위기에 맞는 뮤조 시리즈로 듣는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뮤조 시리즈가 궁금하시다면 오디오갤러리나 포칼파워드바이네임 매장으로 방문해주세요. 전화문의, 방문문의 모두 환영입니다. 추가적으로 네임오디오 공식 수입원인 오디오갤러리나 포칼파워드바이네임 매장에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믿을 수 있는 애프터케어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뮤조 시리즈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